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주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웨드부시의 신선한 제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최근 어닝콜이 투자자들에게 실망을 안겨준 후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가 테슬라 주가를 반등시킬 열 가지 방안을 제시했어요. 지금 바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안은 테슬라가 자사 주식 백억 달러를 매입하는 것입니다. 현금 삼백억 달러가 넘는 테슬라가 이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죠. 두 번째는 여러 사업 부문이나 프로젝트를 하나의 지주회사 아래 통합하는 구조를 만들어 에이아이 이니셔티브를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머스크에게 더 많은 통제권을 주고 그의 투표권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어요. 세 번째 제안은 가격 인하를 중단하고 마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비자에게는 좋지만 테슬라의 수익성에 압박을 가하고 있죠. 네 번째는 여름 이전에 에이아이 데이를 개최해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에이아이 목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X 트위터에 대한 외부 자본을 유치하고 더 이상의 머스크 주식 매각이 없을 것이라는 확신을 주는 것이에요. 여섯 번째 제안은 이천삼십 년까지 머스크를 씨이오로 유지시킬 새로운 보상 패키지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삼만 달러 미만 차량에 대한 명확한 생산 및 배송 타임라인을 제시하는 것이죠. 여덟 번째는 실적 발표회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을 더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만들고 공식적인 지침과 목표를 다시 제시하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에이아이 분야에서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진행하고 이를 위한 외부 자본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얻을 수 있는 장기적인 수익 목표를 공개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가 제시한 테슬라의 주가 반등을 위한 열 가지 제안을 살펴봤습니다. 이 제안들이 실제로 시행된다면 테슬라의 미래는 어떻게 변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